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론입니다. 네, 오늘은 마우가가 일주일만에 바로 칼 너프를 당했는데요. 너프를 당해도 쓸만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프 당한 내용은 체인 건 피해가 오에서 사로 감소했고 좌클릭 화상 발사 횟수가 열 발에서 열다섯 발로 증가했다고 하네요. 어, 확실히 엄청 늦게 터지죠? 어, 궁극기는 지속시간이 십 초에서 팔 초로 감소했습니다. 어, 상대 둠피네요. 근데 내 생각에 이거 화상 시작되는 발수 열다섯 발이 진짜 엄청 크거든요? 근데 잘 안 녹을 것 같은데? 화상 터지기 전까지는 잘 안 녹을 것 같아. 근데 화상 터지면은 그래도 좀 어, 그래도 둠피는 안 되지, 그치? 마우가가 너프 됐어도 둠피는 안 된다. 근데 이게 원거리 견제가 옛날에는 그래도 좀 이게 화상이 터지면 원거리 견제가 되는데 화상이 뭐 원거리에서 잘 안 터지니까, 봐봐, 화상 터지니까 저렇게 한조가 뒤로 내빼는데 이게 열다섯 발로 늘어나니까 그렇게는 위협적이지 않게 됐어요. 화상 터지기 전까지는. 너프, 너프 되고 나서 확실히 그러니까 화상 터지면 저렇게 도망가야 되는데 화상 터지는 발수가 너무 늘어나가지고 옛날에는 막 사르륵 아이스크림 마냥 녹았는데 지금은 아이스크림 정도는 아니다. 이거는 양각 좀 잡아야겠다. 체력 체력! 아, 까비! 아, 원래 중장거리에서도 쓸만했던 마우가가 중장거리 살짝 애매해졌거든요? 쓸만하다와 애매하다는 좀 많은 차이가 있긴 한데 아쉽습니다. 물론 탱커들 상태로는 뭐 깡패 맞습니다. 안 와? 그럼 먹어야지 그냥. <laughs> 그냥 먹었습니다, 거점. 궁극기 너프는 뭐 궁극기가 워낙 좋아가지고 팔 초 정도면은 뭐 그래도 아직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화상 발사 시작수가 너무 너프라서 화상 너무 안 터진다. 확실히 옛날에 딜러들한테도 위협적이었는데 지금은 딜러들이 조금만 좀 빗 맞춰도 화상이 안 터지니까. 근데 옛날에는 뭐 딜러 탱커 할 거 없이 상성이 마우가가 거의 유리했으니까 지금은 딜러들이 조금 더 유리한 정도?
저렇게 헤드샷 많이 맞췄는데도 화상 안 터지는 거 봐. 열다섯 발이라서 오히려. 예, 패시브 안 썼습니다. 패시브 안 썼는데도 체력이, 예, 체력이 참 계속 차가지고 결국에는 뭐 패시브나 뭐 이런 거는 너프를 안 당해서 좋긴 하네. 음. 탱커 상대로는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둠피도 잘 오지를 못해요. 근데 이제 중장거리 딜러 상대로는 좀 애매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우가. 하지만 화상 터지면 아, 바로 역시 숨네요. 어, 화상, 화상 한번 터뜨리기 진짜 어렵다. 화상 근데 터지면은 뭐 딜러도 뭐 녹이긴 하는데 화상 터지기까지가 좀 많이 좀 힘듭니다. 장거, 장거리에선 아예 안 된다. 장거리에선.
전장은 애들이 있을 곳이.
<laughs> 피해 감소 이 스킬에다가 돌진 피해 감소 오십 퍼센트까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피해 감소죠, 이러면은. 오케이, 승리. 옛날에는 아이스크림처럼 파사삭 녹았던 게 지금은 파사삭 녹진 않는다. 다만 이제 탱커들한테는 여전히 위협적이긴 한데 딜러들한테, 딜러 힐러들한테는 그래도 좀 덜 위협적인 마우가 됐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한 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대도 마우가다.
아, 뭐야, 애쉬 있었구나. 나 왜 이렇게 화상 빨리 터지나 했더니 애쉬 있었구나, 상대팀에. 각이 영 좋지가 않군요. 각을 살짝 안으로. 오, 나이스. 짜부 짜부. 오, 이거를? <laughs> 죽여 죽여. 그렇지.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너 이 스킬 없잖아. 너 이 스킬 빠졌잖아. 죽어야지 그러면. 씨. 역시 탱커 상대로는 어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근데 딜러, 아니, 몸 얇은 애들은 화상이 너무 늦게 터져가지고. 어어어 리퍼는 근거리에서 싸우면 안 되죠. <laughs> 너프가 됐어도 그래도 탱커 상대로는 이게 마우가가 조, 좋긴 하네요, 확실히. 어, 안 싸워줄 거야. 이 스킬 너 썼지? 이제 내 차례야 이제. 음, 너 이 스킬 없잖아. <laughs> 아! 아! 중거리 싸움은 안 돼요. 근데 오히려 그러면은 우리 팀에 애쉬가 있으면은 화상 터트린 다음에 나는 헤드샷만 쏠 수 있잖아. 그러면은 그게 이제 마우가 중거리 장거리 너프돼도 쓸 수 있는, 어? 뭐야 이거는 그냥 밥통이네. 밥통입니다. 밥통.
카네자카 신사가 당신을 보호해요.
마우가 중장거리에서 쓰려면 우리 팀에 애쉬가 있어야겠네. 오케이, 그냥 방벽전차 한번 장거리들 한번 넣어볼까요?
제 선물이에요. 여기 조심해요.
<laughs> 아이고 우리 마우가. 오케이. 뭐야, 뽕이야? 뭐야, 화상 터진 건가? 아 이거! <laughs> 아, 뽕마우가는 이 스킬 써도 피흡이 안된다. 뽕마우한테는 역시 뽕마우 하면 도망가세요 마우가 여러분들. 어, 너는, 너는 캔슬 당했어.
좀 나아지셨나요?
음. 너프를 당해도 마우가는 마우가다. 그래도 잘 쓰면 좋다. 뭐, 야, 개잘 쏘는데?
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로니를 진화시킨다.